예산을 짜도 통장을 나눠도 가계부를 써도 왜 돈이 항상 모자라고 예산은 자꾸 깨질까요? 답은 숫자가 아니라 감정에 있습니다. 오늘은 예산을 지키는 핵심은 감정 통제에 있다는 주제로 실제로 작동하는 통제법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스트레스를 받으면 작은 보상이 필요해지고, 기분 좋을 땐 한 번쯤은 괜찮겠지 하고 flex하고, 외로울 땐 배달, 쇼핑, 카페로 위안을 삼습니다. 이 모든 소비는 예산을 기준으로 한 게 아니라 감정의 파동에 따라 반응한 결과입니다. 즉, 예산이 무너지는 원인은 계획이 아니라 감정입니다. 예산표 옆에 감정 일기를 함께 쓰세요. 언제 지출했는가? 당시 기분은 어땠는가? 꼭 필요한 소비였는가? 이 작은 기록이 쌓이면 자신의 소비 패턴과 감정의 연결고리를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. 예, 나는 외롭거나 지쳤을 때 편의점에 간다. 나는 피곤한 날엔 커피값이 늘어난다. 감정을 기록하면 무의식적 소비를 의식적 판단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감정에 따른 소비 충동이 왔을 때 반응을 설계해 둬야 합니다. 스트레스 받을 땐 산책 오 텀블러에 있는 차 마시기. 외로울 땐 유튜브로 motivation 영상 보기. 충동 생기면 이십사 시간 보류 규칙 적용. 이런 대안이 없으면 감정이 행동을 끌고 가고 예산은 매번 무너집니다. 예산을 지키는 건 돈을 쓰지 않는 게 아니라 감정의 다른 출구를 만들어주는 겁니다. 예산은 숫자가 아니라 감정 훈련입니다. 감정의 다른 출구를 만들면 지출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. 당신은 어떤 감정에서 가장 소비가 많아지나요? 그리고 어떤 대안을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? 댓글로 나눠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감정을 다스리는 루틴을 시작하는 첫 걸음입니다.